가자.
아이고. 어?
자, 출발.
가자고. 그래, 가자. 가자.
고!
로프가 뭐, 뭐, 뭐 넣으면 안 돼. 아, 사십오는 돼야 로프 넣고 뭐 넣고 뭐가 조금 넣고.
근데 정상까지 가는데 얼마나 걸려?
십 분이면 가.
음, 음, 음,
왜 그쪽으로 힘들게 가?
어, 여기 개미 있다.
응? 응?
개미.
어, 개미 집이 있나봐. 고! 올라가! 아빠 먼저 간다.
아, 내가, 내가, 갈 거야?
빨리 앞으로 와. 고! 힘을 내서 가세요.
음, 쉴래?
어서 가세요. 토닥토닥 하면 올라가기로 했잖아. 다시? 너 그럼 많이 맞아야 돼. 한 걸음마다 토닥토닥. <laughs>
음, 아, 너무 힘들어.
또 토닥토닥 가. 너 그럼 엉덩이 엄청 커져. 부어가지고. 토닥토닥 많이 해서. 토닥토닥 고!
음,
토닥. 너 일부러 멈추는 것 같은데? 어?
우리 진달래 먹자.
가. 하나 하면 돼.
진달래. 그냥
얘들도 씨앗을 뿌려야지. <clears throat>
일로 와. 자,
자, 고!
더 먹자. 저리가!
<gasps> 우와.
어, 좋아, 씨 봐. 여기서 여기서 뿌려요.
우와, 우진아. 엄청 겁나겠다. <laughs> 가.
응. 여기서 그냥 겁없는 아저씨인 것 같아.
어. 어.
그냥 여기서 그냥 바로 왔어.
어.
여기는 아빠처럼 겁 있는 사람은 절대 못해.
어. 어, 넌 힘들게 가. 아빠는 편한 길로 갈게.
아, 오케이. 그래? 아빠 같이 가!
안 돼.
같이 가! 같이 가!
빨리 와. 아무래도 우진이 앞모습을 찍어줘야겠어.
빠바 따라와! 응? 빠바 따라와, 빠바.
아! 사십이 킬로미터 남았어.
우진아, 정상이 보인다.
네?
응.
정상 어디야?
저기
뭐야?
보이잖아.
쉬자.
빨리 와.
아, 쉬자.
빨리 와.
아, 쉬자고. 아, 기다려. 아빠 일로 와. 아빠 일로 오라고. 아, 빨리 오라니까.
어, 우진아, 이제 삼백 미터 남았대.
아니. 어?
삼백 미터 남았대.
일로 와.
우진아, 우리 방금 온 데가 깔딱고개래.
일로 와.
숨이 깔딱깔딱한가 봐. 이리 와봐.
일로 와.
이리 와봐.
아니, 여기서 쉬자고.
우진아, 아저씨는 뛰어서 정상 벌써 갔다 오셨다.
아, 빨리 와. 아, 이쪽에 쉬자.
거기 말고 여기서 쉬자. 저기 그늘 아래서.
아니, 저 쉬는 데 있는데.
기다려.
우리 여기서 쉬자. 이리 와. 이리 와.
아, 누울 수도 없잖아.
여기 누울 수 있어? 너 여기 아래에서 누워.
여기 알았어?
아, 이렇게.
아빠도 누울 거야?
아니.
아빠는 뭐 할 거야? 아, 이렇게 하면 되겠네.
아, 그래, 좋네. 자, 여기. 자, 여기를 봐.